뭐라고? 그 자리가 나간.
얘는 방울토마토,
네.
알토마토.
다 했지.
여기는 무슨 밭이에요? 뭐 이름이 없다.
아직 여기는 이제 딸기 밭이었는데 지금 네, 딸기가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있는데 잡초가 너무 많이 자라고 제가 교통사고 나가지고 오랜만에 온 거라 가지고 여기를 상태가 잡초가 너무 많이 자라버려가지고.
여기? 예. 아, 음, 딸기가 심어져 있고,
네, 딸기 밭이었고요. 감자 밭이었는데 감자 저렇게 캤어요.
여기는 여기 감자밭이었고, 이 감자는 이렇게 캐신 거고, 음, 여기는 이제 알토마토?
네. 자, 네, 알토마토예요.
알토마토. 그러면 여기는 고추.
작업을 해요, 작업을 지금.
어, 여기, 여기 밭의 이름은 뭡니까?
아직 밭 이름을 못 지었어요, 선생님.
이름 못 줬어요?
네.
예.
그래서 펜발을 아직 못 달고 있어요.
펜발을 못 달고 있어요.
네.
어, 그래갖고 그동안 아프셔가지고 못, 못했는데 이제 다시 하시는 거예요?
네.
깔끔하게?
네. 이제, 앞, 이제 퇴원했으니까.
어, 퇴원했으니까.
아, 네. 아, 네.
자, 앞으로 어떻게, 어떻게 관리를 하실 예정입니까?
깨끗하게 잘 관리할 예정입니다.
음.